야, 이 진짜 진짜 무지개입니다. 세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진짜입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자, 여긴 어디?
와, 노아.
여기 뒤는 바로 어디냐면 노아의 방주를 재현한 아크 인카운터라는 곳입니다. 야, 감사하게도 애즈버리에서 은혜를 받고 시카고 가는 중인데요. 한 시간만 운전해 오니까 이 노아의 방주를 그대로 재현해 놨는데 오픈한 지 칠 년밖에 안 됐어요. 아마 최근에 이런 영상 찍은 분이 있는가? 어떤 곳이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노아의 방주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워낙 뭐 백삼십오 미터 정도 크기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높기 때문에 계단을 올라서 이렇게 가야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백오십 미터짜리 이거를 만들 생각을 했냔 말이에요. 이 비용이 와, 우리한테 상상도 못하는데 우리나라에 이런 걸 좀 투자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맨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아멘. 누가 이걸 지었나 했더니요, 바로 여기 있는 분이에요. 무신론자의 엄청난 반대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예, 끝까지 견제해서 이걸 지었다고 합니다.
결국 죄 때문에 에덴 동산을 떠나게 되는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고, 그래서 인간은 더 죄를 탐닉하게 되고 더 사악해지고, 그래서 이 땅 가운데는 정말 주님을 떠나 우상 숭배하고 죄가 관영한 그런 곳이 되게 됩니다. 결국 인간이 죽는 모습들을 사람들이 열광하는 그런 거잖아요. 아니 진짜 이렇게, 이렇게 어마어마했다고? 이 뒤에는 갑자기 화석이 등장하거든요. 그래서 화석이 왜 등장할까 읽어보니까 이 지금 화석이 이렇게 선명하게 어떤 물고기가 죽었는지 선명하게 보이잖아요. 이거는 여기 위에도 있지만 이 그린 리버에서 이런 화석이 발견되는데 그거는 Old Earth, 우리가 얘기하는 뭐 십억 년 전, 오십억 년 전 이런 지구에 대한 역사를 부정하는 얘기다. 왜냐하면 우리는 오랫동안 뭔가 퇴적돼서 이런 화석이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물고기의 뼈들이 그대로 드러난다는 건 뭘 얘기하느냐? 마치 노아 홍수 때 갑자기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지진과 여러 가지를 통해서 이 땅을 쓸어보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물고기들이 갑자기 그렇게 쓸려가지고 화석이 돼버렸다는 거죠. 이게 바로 노아의 홍수가 실제 존재했다는 얘기를 지금 이 화석을 통해서 증명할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도 보면 우리 생각에는 이런 퇴적층이 수십억 년이지만 사실 그런 게 아니라 마치 노아의 홍수가 나서 흙이 한번 확 쓸고 나가면서 이제 저런 층에서 이런 화석이 발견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 화석도 노아의 홍수를 과학적으로 증명하는 거라고 여기 와서 배울 수 있는 정말 너무 좋은 장소입니다. 기독교인들이라면 꼭 한번 와봐야 할 곳이 아닌가. 미국인들은 보니까요, 굉장히 시간을 갖고 천천히 보면서 이 세상에서 말하는 진화론, 세상에서 말하는 창조와 성경이 말하는 게 어떻게 다르고 그 어떤 과학적 역사가 어떤지를 보여줍니다. 자, 이게 뭐냐면 홍수에 대한 전설이거든요. 그런데 홍수의 전설이 성경에만 그럼 있느냐? 홍수 얘기가 성경에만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신화처럼 많이 있는데 보면 어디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많다는 거예요. 미 북미 대륙에도, 마야에도, 뭐 잉카에도, 아프리카에도, 그리스에도, 심지어 아시아 전 지역에 전부 어디에 가면 다 홍수에 대한 뭐 전설처럼 홍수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이게 왜 가능했냐? 그들이 홍수를 겪었고 홍수에 대한 흔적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런 걸 한다는 거예요. 야, 이 지도 하나만 봐도 얼마나 홍수가 당시에 광범위했고 또 각 지역마다 홍수에 대한 흔적이 있는지 사람들은 그걸 보면서 그렇게 믿게 되는 것 같아요. 야, 이 정말 너무 좋은 장면입니다. 사진 하나 찍어야 돼요.
네, 이게 마지막으로 노아 방주 끝 장면인데요. 저 노아 한번 굉장히 크고 이게 삼 층 건물이거든요. 길이는 백삼십오 미터짜리. 그런데 그거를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마지막 끝장면 이겁니다. 우리가 믿는 성경은 믿을 만한 것이냐. 그러면서 나오는 게 뭐냐면 네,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리고 성경은 굉장히 unique, 독특하지만 그러나 통일되어 있다는 거예요. 칼라가 분명하기 때문에. 그러면서 사십 명의 각기 다른 저자가 있었고 그러나 천오백 년 동안이나 지어졌다는 거야. 그러나 이것이 다 하나의 주제로 흘러가는데 그 주제는 뭐냐? 어떤 거를 통하고 있느냐? 여기 보면 prophecy, 예언에 대한 것인데 뭐냐면 메시아의 출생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다. 구약성서 계속 하는 게 뭐예요? 이사야서도 그렇지만 앞으로 처녀를 통해서 예수가 나신다는 거 아니야? 그런데 또 예수가 죽는 거에 대한 예언을 하시고, 그러나 죽는 거에서 끝나지 않고 가장 기대할 건 뭐냐? 이 메시아의 이 부활하심. 결국 그가 우리를 부활해서 우리 무덤에 더 이상 계시지 않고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라는 걸 성경은 그 예언에 대한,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이루시는 거다. 실제로 이루어지지 않았느냐? 그래서 결국 그 성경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는 것이다 라는 것. 그게 이 노아방주 박물관의 사실 교훈이네요. 아, 이 노아방주를 한번 쭉 끝내고 나면 아, 그렇구나. 성경이 진실이고 성경이 우리에게 구원을 준다. 아, 이 마지막 와서 이걸 보니까 너무너무 여기를 잘 왔다라는 생각이 듭니다.